안녕하십니까. 논산시농업기술센터 딸기팀에 근무하는 신재복 지도사입니다. 오늘은 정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부 농가에서 수광태세가 좋고 광합성이 증가되고 직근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정식을 45도로 눕혀서 정식하는 농가가 있는데, 이렇게 심게 되면은 반대쪽에 뿌리가 나오면 견인이 어려워 한 박자, 두 박자 계속 쉬게 되면 이렇게 더 눕게 됩니다. 이런 방식보다는 약 5도에서 10도 정도 눕혀서 정식하는 것이 딸기가 바로 서게 되고 안쪽에 뿌리를 견인하게 되어 바로 서게 되면서 수광태세가 더 좋고 직근이 더 많이 나와 유리하게 됩니다. 이 농가처럼 흰색 멀칭을 하게 되면은 정식 초기 햇볕을 반사하여 뿌리 온도를 낮출 수가 있어 화분화를 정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고 배도 온도를 낮춤으로써 시들음병이라든가 탄저병을 예방할 수가 있으며, 10월에 나오는 런너가 햇볕에 타는 것을 갖다가 막을 수가 있으나 12월, 1월 중에 이 흰색 멀칭을 해서 세력을 못 잡게 되면은 동절기에 배도 온도를 못 잡아 뿌리 생육이 불량하여 수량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 농가처럼 녹색, 은녹색 멀칭을 사용하게 되면 햇빛을 투과시키기 때문에 정식 초기에 배도 온도가 상승하여 시들음병이라든가 탄저병이 발생할 수가 있으나, 녹색 필름, 타공 필름을 깔고 가운데에 기능성 타이백 난반사 90%짜리를 설치한 이후에 딸기 정식 후 양 어깨에 타이백을 깔아주면 배도 온도를 한 3, 4도를 낮출 수가 있어 정식 초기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논산 관내 고설재배 대부분 정식 초기 순환 지온관을 활용하여 배도 온도를 낮추어 화화분화를 정방향으로 유도하고 시들음병이라든가 탄저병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위에 있는 타이백을 제거하여 지온 상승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측면에 타이백을 하게 되면은 타이백의 난반사 90%를 이용하여 딸기 뒷면에 착색을 고르게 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 투과되기 때문에 12월에서 2월 동절기 배도 온도를 주간 17도에서 21도, 야간 13도를 잡는데 용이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농가는 은녹색 멀칭 농가로 딸기가 자라면서 이렇게 이제 분열을 하게 되면 포기가 커지고 애가가 이제 생기게 되면 뿌리가 멀칭에 걸려 내리는데 어려움이 있어 뿌리가 내리는 쪽으로 멀칭 비닐을 이렇게 이제 찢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조로 관주하는데도 좋고 정식 초기 배도 온도를 낮출 수 있으며 습도도 유지하고 겨울철에는 배도 온도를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농가는 킹스베리 농가로서 킹스베리는 흰가루가 약하기 때문에 이것처럼 무멀칭한 상태에서 많이 재배를 하게 됩니다. 무멀칭 하게 되면은 정식 후 배도 온도를 낮출 수가 있어 화화분화를 정방향으로 유도하고 시들음병이라든가 탄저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10월에 나오는 런너가 햇볕에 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습을 공급을 통해서 응애 발생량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유기상토에서 대기 중 습도가 높기 때문에 대기 중 과습 상태를 조장하여 그 잿빛 곰팡이병 그 발생이 높으며 그 베드에 그 이끼라든가 그 잡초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동절기 베드 온도를 잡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온수 보일러를 활용하여 베드 내부에 순환 지온간에 온수를 순환시켜 그 저온을 유지해 줘야 하고, 이 농가처럼 바닥에 그 UV 필름으로 피복하여 바닥에서 습이 올라오지 못하게 하고, 그 보온 낙엽 커튼을 그 설치된 농가에서 동절기 온습도 관리가 잘 되는 포장에서 무멀칭 재배가 가능합니다. 또한 무멀칭 재배 농가는 그 야간 온도를 다른 농가보다도 한 1, 2도 높게 관리해야 되며, 이 각골 측면에서 그 찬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각골에는 그 멀칭하는 것이 좋습니다.